노안 수술이란 어, 우리 눈에 수정체가 있는데 수정체 기능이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투명성과 하나는 탄력성입니다. 투명 안 한 걸 백내장, 탄력 없는 걸 노안이라고 합니다. 어, 마흔, 마흔다섯만 넘으면 투명도 안 하고 탄력도 없어집니다. 그래서 돋보기를 쓰게 됩니다. 어, 백내장 노안 수술이라는 것은 이 탄력을 잃은 수정체 내지는 혼탁된 수정체를 덜어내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입니다. 인공수정체 종류에는 단초점 렌즈와 다초점 렌즈가 있습니다. 우리 일반적으로 어, 사십, 오십 대에서 끼는 다초점 안경 생각하시면 됩니다. 눈 속에다가 다초점 안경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초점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근거리, 쉽게 말해서 핸드폰, 중간거리, 쉽게 설명하자면 컴퓨터 거리, 그리고 어, 자동차의 내비게이션 거리를 볼 수 있고 원거리도 볼 수 있는 겁니다. 단초점 렌즈는 원거리만 확보되는데 다초점은 중간거리와 근거리, 즉 컴퓨터와 책, 그리고 내비게이션까지 볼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꿈의 수술입니다. 노안 수술이라는 것입니다.